안녕하세요. 꽃담다육스토리입니다. 네, 비가 오고 나서 조금 좀 시원한 것 같죠? 네, 오늘도 또 예쁜 애들 천천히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화분 있으시면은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에다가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이번에는 수입분입니다. 이런 애들입니다. 우레탄 재질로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밑에 물구멍이 있고요. 물구멍은 고무를 빼시면 됩니다. 요거 바다 건너온 거라서 가격들이 저렴하고 괜찮습니다. 한 개당 요거 10,000원씩 들어왔어요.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고요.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네들은 좀 입구가 커요. 얘네들은 한 7.5 정도 보시면 되고, 요거는 한 6cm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6cm, 요거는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키는 이런 애들입니다. 한 11 정도 보시면 되겠죠? 그냥 재밌어요. 재밌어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한 개당 10,000원씩 들어왔고요. 6종이면 60,000원이에요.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재밌는 화분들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래서 거리대 쓰시는 분들도 괜찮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우레탄 재질입니다. 네, 영아토우분입니다. 이렇게 화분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받침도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물마름도 좋게 생겼습니다. 밑에 유약칠 안 돼 있죠? 귀여운 꼬마들이 이렇게 올라 앉았습니다. 이렇게요. 한 개당 요거 받침까지 포함해서 36,000원이에요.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 입구 한 7cm 정도 보시면 돼요. 7cm, 7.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7cm 정도. 빨간 포트 하나 싣기 좋습니다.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이 두 개고 받침까지 있어서 또 예쁘네요. 요거는 36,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조그만 종자포트 싣기 좋은 선영분입니다. 이런 애들은 그냥 콩분이라고 보시는 게 낫겠죠. 작은 분이지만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손 안에 딱 들어오는 이런 사이즈예요. 요거 한 개당 13,000원씩입니다. 예뻐요. 화분이 아주 예쁩니다. 완성도도 좋고요. 입구 사이즈는 한 5.5 보시면 돼요. 5.5에다가 높이는 한 7cm 정도 보시면 됩니다. 굽다리 이렇게 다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공원에서 구워진 화분이라서 굉장히 잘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선영분이 그렇죠. 한 개당 13,000원씩 4종이면 52,000원입니다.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요거 1번 세트는 요런 애들이에요. 보라, 빨강, 파랑, 노랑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는 흰색 바탕에 꽃 색깔만 이렇게 달라요. 요것도 4종에서 13,000원씩 계산해가지고 4종에서 52,000원이지만 50,000원에 가겠습니다. 1번, 2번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번, 2번을 같이 하시면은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싶어요. 요거 선물 하나 드릴게요. <laughs> 액세서리 돼지입니다. 부자 되시라고 돼지 한 쌍 드리겠습니다. 이거 두 개 하시는, 두 세트 하시는 분한테는요.
네, 허리가 잘록한 선영분입니다. 키도 좀 있고요. 사이즈가 좀 크죠. 이런 애들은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주 예쁘게 나왔어요. 입구를 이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좀 조금 큰 애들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한 7cm 정도 보시면 돼요. 6.5 내지 7cm 보시면 됩니다. 키는 한 8.5 정도 보시면 되겠죠. 굽다리가 이렇게 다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아주 쓰시기 좋습니다. 빨간 포트 하나 그냥 빼곡하니 올리기 좋은 그런 분이에요. 원래 한 개당 18,000원씩입니다. 5종이면 90,000원이지만은 일전에 제가 이거를 75,000원에 드렸어요. 5종이에요. 그래서 똑같이 가겠습니다. 5종에 75,000원 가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렇게 아마 가격이 안 될 것 같아요. 네, 맨 앞줄에 놓고 쓰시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키가 이렇게 나지막한 화분이지만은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가방같이 돼 있죠? 이런 애들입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요, 7.5, 8cm가 조금 못 나와요. 7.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4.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돼 있는 분이에요. 이렇게 돼, 밑에는 유약칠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물마름이 좋습니다. 빨간 포트 신기 좋아요. 맨 앞줄에 놓고 쓰시기 좋겠죠? 요거 둥근 거 4종 하고요. 또 요거 사각분입니다. 사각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굴린 사각이에요. 요런 4종 묶었습니다. 그래서 8종 해가지고 한 개당 7,000원씩 계산했어요. 그럼 56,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50,000원에 가겠습니다. 8종에 50,000원 가겠습니다. 맨 앞줄에다가 다 이게 얼큰이들 하나씩 딱딱 심어 놓으면은 꽤 이쁩니다. 이 화분이요. 네, 정스 미니 롱분입니다. 키 한번 재볼게요. 키가 8cm 되는 애들이고요. 미니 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높이는, 입구는 한 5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5cm, 5.5 내지 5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아주 예쁘죠? 그냥 그린 게 아니라 홈을 파가지고 요거 보석도 만들 자리를 갖다가 미리 이렇게 뚫어 놓은 거예요. 그 홈에다가 쏙쏙 집어넣습니다. 한 개당 13,000원이고요. 5종을 묶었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놓고 쓰시면 예쁠 것 같아서, 5종이면은 65,000원이에요. 60,000원에 가겠습니다. 미니 롱분이라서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 예쁘게 장식하기도 좋습니다. 아주요. 심어놓으면 예쁘고요. 네, 정스분입니다. 사이즈가 이 정도면은 그냥 무난하게 쓰시기 좋은 사이즈예요. 입구 8cm 보시면 됩니다. 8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7.5 정도. 정스분 치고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이 정도요. 빨간 포트 큼직한 애도 신기 괜찮습니다. 쬐끄만 군생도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화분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정스분이 물마름 주고 가벼워서 이렇게 미인들이 두 미인이 있습니다. 요거 1번입니다. 한 개당 28,000원씩이고요. 2종이면 56,000원이지만은 50,000원에 가겠습니다. 1번 미인이고요. 또 2번은 캔디 얼굴 같아요. 2번은 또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이런 소녀입니다. 아주 예쁘죠?
이렇게 모자까지 쓴 요런, 요거 2번으로 가겠습니다. 2번이고요. 3번은 또 요런 아가씨입니다. 조금 말강냉이 아가씨 같죠? 요런 애들이고, 요런 옆모습 이쁜 아가씨입니다. 요것도 56,000원이지만은 5만원에 가겠습니다. 물마름 좋은 꽃담분입니다. 이렇게 색상도 예쁘고요. 생긴 형태도 이렇게 복주머니, 이렇게 복주머니입니다. 이렇게요. 주물럭으로 만들어 주신 분이라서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보세요. 물마름이 참 좋게 생겼습니다. 한 개당 9,000원씩이에요. 이렇게 5가지 꽃 색깔이 있습니다. 5종해서 45,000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45,000원에 무료택배 가겠습니다. 가벼워서 아주 쓰시기 좋고요. 심어놓으면 상당히 예쁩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한 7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7cm 보시면 됩니다. 7cm에다가 높이도 7cm 보시면 돼요. 이런 분입니다. 5종에서 45,000원 가겠습니다. 네, 복주머니를 제가 사이즈별로 이렇게 놔봤습니다. 요거 제일 작은 애고 9,000원짜리예요. 금방 소개한 애고요. 요거 7cm 나옵니다. 요거는 또 9cm 나오는 애예요. 9cm 나오고 높이도 9cm 나오는 애입니다. 제일 무난하게 많이 나가는 그런 사이즈죠. 요것도 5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5종 해가지고 요거 60,000원짜리입니다. 5종에 60,000원이고요. 요거는 한 개당 요거는 30,000원짜리입니다. 요건 입구가 13 정도 나옵니다. 13 나오는 애고요. 높이는 또 한 11 정도 되는 애. 요거는 한 개당 30,000원입니다. 낮게 판매하니까요. 요런 큰 사이즈는 꽃 색깔을 적어주시면 돼요. 한 개당 30,000원입니다. 또 제일 큰 거, 요거는 14 나오는 애가 있습니다. 요거는 48,000원짜리죠. 요거는 48,000원짜리입니다. 48,000원 14 나오는 애고요. 키는 한 13 정도. 이렇게 엄청 큽니다. 요런 애들은요. 대품 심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 요것도 색깔이 파란 색깔 있고 뭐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네, 꽃향기 공방입니다. 오래간만에요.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요거 롱분이에요. 롱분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한 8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cm에다가 키는 11 정도, 8하고 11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34,000원이고요. 또 요거는 입구가 8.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0.5 정도 보면 됩니다. 요거는 또 28,000원이에요. 두 개를 하니까 세트로 묶겠습니다. 이렇게 2종을 묶겠습니다. 할인해 드리려고 2종씩 묶었어요. 두 개를 하니까는 62,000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55,000원에 가겠습니다. 소장할 만한 가치 있어요. 이렇게 이쁩니다. 아주요. 베란다에 쓰시는 분, 킵장에 쓰시는 분, 뭐 노지에 쓰셔도 괜찮고 예쁩니다. 아주요. <laughs> 완성도가 좋은 화분이죠. 꽃향기 화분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할인해서 55,000원 가겠습니다. 1번 이런 애가 있고요. 또 이런 애가 있습니다. 요거는 뭐 창이나 군생을 싣기 좋겠습니다. 사이즈 좋죠.
입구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1 보시면 돼요. 11 보시면 되고, 또 키는 또 한 8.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34,000원입니다. 또 요거는 입구가 9.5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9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8,000원입니다. 두 개를 하면은 62,000원이지만은 할인 많이 하겠습니다. 62,000원이지만 할인 많이 해서 55,000원에 가겠습니다. 네, 예쁜 또 선영분입니다. 이렇게 큰 애하고 이렇게 큰 애하고 큼직한 애하고요. 요거 자그마한 애를 세트로 이렇게 만들어 주신 화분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다가 서비스를 하나 더 놓습니다. 요건 조금 더 작아요. 요거는 조금 더 큽니다. 요거 35,000원이에요. 입구 사이즈가요, 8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10cm. 얘는 또 한 6.5cm 보시면 되고요. 키는 7cm. 요거는 또 한 5.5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7cm 정도 됩니다. 요거 하나는 서비스로 그냥 13,000원짜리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하면 두 개 값만 계산할게요. 35,000원, 15,000원입니다. 그럼 50,000원이죠. 50,000원에 요거 서비스 하나 같이 놓아서 가겠습니다. 13,000원이 할인되는 거예요. 네, 달팽이 분입니다. 물마름도 좋고 자연미도 있고요. 이렇게 예쁜 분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집이 세 채 있습니다. <laughs> 네 채가 있나요? 세 채가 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 큼직합니다. 이게 35,000원짜리예요. 입구 11입니다. 11이면 웬만하면 다 심어요. 키도 11 보시면 되고요. 11, 11 가볍습니다. 아주요. 달팽이 분은 가벼워서 좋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투톤으로 또 이렇게 밑에는 아이보리고 위에는 이렇게 갈색으로 투톤을 처리해 줬어요. 요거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35,000원이고요. 요런 애들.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조금 작죠. 그래도 얘보다는요. 입구 사이즈가 10cm, 한 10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10.5 정도. 요거는 26,000원에 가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것도 예쁘죠? 이렇게 구름이 날아가고 있습니다. 26,000원이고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요거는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둥근분인데 이렇게 장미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노란 장미가 있고요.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 9cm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1. 사실은 화분이 더 큰데 전쪽을 살짝 이렇게 오그라뜨려 줬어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요거 26,000원입니다. 35,000원, 26,000원, 26,000원입니다. 3종을 다 하시면은 87,000원이에요. 3종을 다 하시는 분한테는 80,000원에 가겠습니다. 기왕이면 3종 다 하시면 좋겠죠. 할인도 받으시고요. 낮게 판매는 정가대로 나가겠습니다.
네, 예쁜 아가씨들이 있는 캐릭터분입니다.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도 좋고요. 장소를 많이 안 차지합니다. 거리도 내보내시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가요. 9.5 정도 보시면 되세요. 9.5하고 키는 12 정도 보시면 됩니다. 굽다리가 이렇게 있어서 안정감도 있고요. 아주 나란히 붙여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그림들이 다 예쁘죠? 아가씨도 예쁜 아가씨들이 있습니다. 한 개당 16,000원씩이에요. 4종이면 64,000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6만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6만원에 갈게요. 입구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가 9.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1 정도 보시면 돼요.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네, 흙이랑 분입니다. 여름철에 쓰시기 아주 좋고요. 입구가 이렇게 지게 스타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꽤 큰 애들이 올라갑니다. 입구가 커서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31,000원씩이에요. 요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입구가 17 보시면 돼요. 17이 거의 다 나옵니다. 16.5 정도 보시면 되고, 여기 폭도 한번 볼까요? 폭은 또 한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분의 높이는 또 한 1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요거 1번이고요. 1번 가겠습니다. 하나에 3만원씩 갈게요. 쓰시기 좋습니다. 가벼워요. 거리도 내보내기 괜찮습니다. 1번, 2번, 요런 1, 2번이 한 세트 같으네요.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으면 쓰시면 예쁠 것 같아요. 1번, 2번이고요. 또 3번입니다. 3번은 또 이런 그림입니다. 이렇게요. 3번입니다. 3번이고, 4번은 또 해바라기 그림입니다. 이렇게 노란 해바라기 그림이고요. 4번입니다. 요거는 또 5번입니다. 꽃바구니죠? 5번입니다. 한 개당 3만원씩 낮게 판매할 거니까요. 번호 적어주세요. 네. 네, 실용성 있는 화분이죠. 수화분입니다. 예쁘기도 하고 또 가볍고요. 이렇게 또 쓰시기도 좋습니다. 아주 만만하게 쓰시기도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수화분 중에서는 제일 작게 나오는 화분이에요. 한 개당 16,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예뻐요. 다 검정색으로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검정으로 묶어봤어요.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요. 8cm 보시면 됩니다. 8cm에다가 키는 또 한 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굽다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요. 물마름도 좋고 밑에는 또 이렇게 화분이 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적도 좋죠? 가볍습니다. 가벼워서 거리를 쓰시기는 최고인 것 같아요. 베란다에 쓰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십니다. <laughs> 예쁘고 때가 타는 재질이 아니기 때문에요. 요거는 4종입니다. 4종에서 16,000원씩 64,000원 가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2번 요런 애들 갈게요. 요거 보라 색깔 요런 애들이 있고요. 또 요거 아이보리 노란 꽃이 있습니다. 빨강에다가 보라꽃이 있고요. 하늘색에다가 요런 꽃이 있습니다. 나비도 날아와 있고요. 요것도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입구 사이즈는 8cm 나오고요. 높이는 한 7.5 정도 되는 애들, 요런 애들입니다. 요것도 64,000원 가겠습니다. 한 개당 16,000원씩 계산했어요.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요런 사이즈도 있어요. 요건 24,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세요.
네, 수화분 좀 큰 애들이죠. 얘네들은요. 한 개당 24,000원짜리입니다. 아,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 10cm 보시면 되고요. 10 보시면 되고 높이는 10.5 정도. 작은 애랑 비교하면은 이렇게 차이 16,000원짜리, 요거 24,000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 이런 애들입니다. 군생들 신기 괜찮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아, 이렇게 한 개당 24,000원이지만은 2종 하면 48,000원이에요. 무료 택배 안 되지만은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아, 할인을 못 해드리기 때문에 무료 택배 해드릴게요. 2종에서 48,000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아, 이런 애들이 있고요. 또 사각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키가 좀 있는 사각분이 있어요. 직사각분입니다. 요것도 24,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군생들 신기 좋습니다. 쌍두, 뭐 삼두 이런 애들 신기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11.5 정도 보시면 되고요. 아, 이쪽 폭도 한번 재볼까요? 여기는 9.5 정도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9.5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2종 같이 가겠습니다. 색감도 예쁘네요. 이런 애들 한 개당 24,000원씩 2종에 48,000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런 애들이요. 이런 그림입니다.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요것도 24,000원 빨간 색깔이고요. 요것도 이렇게 해가지고 48,000원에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아, 요런 분들하고 직사각 분들 나란히 놓고 쓰시기 좋습니다. 장소도 많이 안 차지하고요. 걸이대 쓰시는 분들 쓰시기 아주 좋아요. 그런 애들은 걸이대 놓고 쓰시면 아주 예쁩니다. 아, 여러 가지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까는 이렇게 둥근 거하고 직사각분하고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가세요. 네, 서인경분입니다. 오래간만이죠? 이런 애들입니다. 아, 이제 심으면 근사한 화분입니다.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벌어졌어요. 여기를 벌려주셔가지고 다 이렇게 식재하기 아주 좋습니다. 밑에는 또 장식으로 이렇게 또 한 꽃을 만들어 주셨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한 개당 24,000원입니다. 2종씩 묶어서 판매할게요. 입구 12.5 정도 보시면 돼요. 12.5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12 정도. 굽다리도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아주 쓰시기 좋습니다. 화분 잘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을 살짝 늘려줬죠. 이렇게 두 개에서 48,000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이렇게 1번 갈 거고요. 2번은 또 이런 색감으로 갈게요. 색감들이 다 오묘합니다. 이렇게 끈장식으로 만들어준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뒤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오묘하고 아주 예뻐요. 요것도 2번으로 가겠습니다. 한 개당 24,000원씩 2종에 48,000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만약에 한 분이 4종을 다 가지고 가시는 분한테는 제가 선물 드릴 거예요. 요거 예은분이죠. 예은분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2종을 가겠습니다. 그럼 24,000원이 서비스 가는 겁니다. 요거 서비스 분으로 두 개 드릴게요. 그럼 6종이 가는 거죠. 네, 48,000원짜리 2종 하시는 분한테는 이렇게 서비스 가겠습니다.
네, 서인경분입니다. 키가 늘씬한 서인경분입니다. 요즘 에오니엄 속 애들 심기 괜찮습니다. 너무 크지 않은 애들 심기 괜찮을 것 같아요. 입구가요, 13 보시면 돼요. 12.5나 13, 12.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13.5, 14 거의 다 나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랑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마름 장식이 이렇게 돼 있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예쁘고 물마름도 상당히 좋습니다. 한 개당 24,000원씩 2종에 48,000원 가겠습니다. 요거 1번 세트 48,000원 무료택배 해드릴게요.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2종에 이렇게요. 그리고 또 요거는 요런 애입니다. 요런 색감입니다. 요런 장식이 붙어 있고요. 요건 또 요런 장식이 붙어 있습니다. 색감이 오묘하면서 참 예뻐요. 이렇게 예쁩니다. 그죠? 다육이 심어놓으면 근사합니다. 요것도 12,000원, 저기 2종 해가지고 48,000원에 가겠습니다. 만약에 4종을 다 하시는 분한테는 요 화분 요거 할게요. <laughs> 예은분입니다. 한 개당 12,000원짜리죠. 2종을 가 서비스로 보내겠습니다. 4종 다 하시는 분한테는 요것도 입구 사이즈가 10cm 보시면 돼요. 10하고 높이는 11.5 정도 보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개면 24,000원이에요. 4종을 하시는 분한테는 24,000원 서비스로 갑니다. 네, 예쁜 화분 장만하세요. 아주 쓰시기 좋습니다. 이런 화분들은요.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화분 있으면은 네, 화분의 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애쓰셨습니다. 네, 저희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